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여성에게 좋은 과일하면 석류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체내 활성산소와 염증을 억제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맛있는 석류는 알이 꽉 차서 무겁고 단단하고 붉은색이 선명하고 표면이 매끄럽다고 하니까 석류를 고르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요즘 스타트업 회사 중에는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지만 재정 문제 등의 이유로 꿈을 펴지 못하는 곳이 많다고 하는데요. 여기 자금부터 투자, 마케팅 등 다양한 지원을 해주는 K-Champ Lab 프로그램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공유 모빌리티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스타트업이 늘어나면서 점점 치열해지는 경쟁. 그러나 포기하지 말자. 어려움을 겪는 스타트업에 다양한 지원을 하여 성장을 도와주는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의 K-챔프랩이 있기 때문. 지금 비즈정보 플러스에서 공개한다. K-Champ Lab, 보육기업의 날개를 달다. 1990년대 말부터 창업 붐이 일면서 스타트업이라는 용어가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다. 스타트업이란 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은 신생 벤처기업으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로 빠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을 말하는데, 스마트폰 제조회사나 SNS 플랫폼 회사 등 최근 각광받는 세계적인 회사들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누군가가 창업한 스타트업이었으며 현재 우리나라도 스타트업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 게다가 정부에서는 스타트업의 성장을 위해 열심히 창업 지원을 하고 있다는데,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의 창업 보육 프로그램인 K-Champ Lab 역시 아낌없는 지원으로 스타트업의 든든한 조력자로 떠오르고 있다.
네, K-Champ Lab 프로그램은 사무실 지원부터 기획, 개발, 생산, 마케팅, 자금 조달 등 경영 전반에 이르기까지 멘토링 및 포괄적인 지원을 펼쳐 종합 accelerating 역할을 합니다. 현재 이 프로그램은 7기까지 약 200여 곳의 유망 스타트업과 함께하고 있고요. 2020년 상반기에는 8기를 신규 모집할 예정입니다. 주요 분야는 게임, IoT, 핀테크, ICT, 5G, 블록체인, 플랫폼 등의 분야를 주로 선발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한 스타트업. 이곳은 K-Champ Lab 7기 보육기업 중 하나로 열정과 도전 정신, 그리고 창의성을 지닌 대표와 직원들이 힘을 모아 택시 동승 플랫폼을 개발했다고 하는데,
같은 방향의 승객을 매칭해서 택시비를 반반 낼 수 있도록 하는 택시 승차 공유 서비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승객과 택시의 상생을 모델로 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택시 동승 플랫폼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승객이 택시에 자발적으로 동승할 수 있게 IT 기술로 중개하는 이동 플랫폼으로 승객이 이 플랫폼을 통해 택시를 호출하면 운임을 나눠내는 방식이라고 한다.
택시를 둘러싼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저희는 심야 승차난 그리고 택시비 부담 이 두 가지를 좀 해결하고 싶었고요. 가장 좋은 솔루션이 같은 방향의 승객끼리 동승을 해서 운송 효율도 높이고 택시비도 조금 저렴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한편 이곳은 설립한 지 얼마 안 된 스타트업으로 서비스를 연구하고 개발할 공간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던 차에 작년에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의 K-Champ Lab 7기 모집에 지원하여 보육기업으로 선정됐다고 하는데,
공유 모빌리티 회사를 처음 알게 되었을 당시 발상의 전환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열정과 패기 넘치는 팀워크로 똘똘 뭉쳐있는 멋진 팀이었습니다. 비록 아직 구체화된 서비스나 제품이 있진 않았지만 서비스의 개요와 개발 계획의 실현 가능성이 높았고 이를 제도권 내로 진입시키려는 전략 또한 설득력이 있어서 추천하였습니다. 실제로 지난 여름 대기업과 선행하고 있는 기업들을 제치고 ICT 규제 샌드박스 모빌리티 1호 사업자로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현재 서비스를 시범 적용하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K-Champ Lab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의 혁신 발굴팀. K-Champ Lab 프로그램에 선정된 공유 모빌리티 회사를 방문해 무엇이 필요한지 꼼꼼히 체크한 후 홍보 물품 제작부터 ICT 규제 완화를 위한 경기도 담당자와의 미팅 주선 등 맞춤 지원을 하고 있다는데,
저희 사업 초기에 지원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여러 가지 좀 신뢰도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초기 멤버들이 좋은 공간에서 좀 안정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공유와 개방이라는 시대적 흐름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유용성이 돋보이는 택시 동승 플랫폼을 개발한 이곳. 최근에는 K-Champ Lab 참여 기업 중 가장 우수한 성과를 내어 대상까지 받았다고 한다.
저희가 초기에 해결하려고 했던 택시를 둘러싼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요. 처음에 택시비 부담 측면을 해결하려고 했다면 앞으로는 택시를 둘러싼 낙후된 택시 탑승 경험, 불친절이라든가 택시 내 청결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공유 모빌리티 회사처럼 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은 유망 스타트업이라면 서비스 홍보부터 자금 지원까지 스타트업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K-챔프랩을 통해 원활하게 사업을 진행하길 바란다.
겨울에는 저체온증 환자가 많이 발생합니다. 저체온증은 중심 체온이 35도보다 낮은 상태를 말하는데요. 그 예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외출할 때는 장갑과 목도리를 반드시 착용하시고요. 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체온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몸에 꽉 끼는 옷보다는 움직이기 편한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술이나 카페인 음료는 체온을 급격하게 떨어뜨릴 수 있어서 섭취를 자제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